어, 오늘 이 삼 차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의 이제 마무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뭐 여러 지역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베소에 소요가 있었고 그 에베소가 소요가 있기 전에 이 바울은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와 그리고 그 선교팀의 재정을 맡고 있는 에라스도를 미리 마게도냐로 이제 떠나 보냈습니다. 이 소요가 이제 다 정리가 된 후에 이제 삼 차 전도를 마무리하러 오늘 말씀해 보시면 아주 지명이 정확하게 이 의사인 누가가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처음에 어디를 갔느냐? 먼저 마게도냐를 보냈으니까 마게도냐로 갔겠죠. 마게도냐에 가서 다시 헬라로 내려갑니다. 마게도냐 밑에가 원래 아가야인데 이 헬라라는 건 그리스의 지역을 말하다 보니 또 헬라라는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게도냐와 아가야가 합치면 헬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이제 다녔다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삼 절에 보니까 거기 석 달 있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수리아라는 거는 이 시리아를 말하는데 시리아는 바로 바울을 파송한 안디옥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베이스 캠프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로 다시 이제 돌아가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수리아로 돌아가려고 할 때에 말씀해 보시면 유대인들이 끝까지 추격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복음을 막기 위하여 해하려는 사람들이 그 루트로 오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정보를 받고 다시 마게도냐를 거쳐서 올라가기 시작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 절에 보니까 여기 이렇게 나왔어요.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라고 나오고 그 인물 일곱 명의 인물을 이렇게 소상하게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곱 사람이 누구냐? 일곱 사람이 바로 각 지역의 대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지역의 일곱 명의 이름을 왜 굳이 이렇게 기록을 했는가? 그 이유가 있어요. 실은 마게도냐와 그리고 이 아가야를 다니면서 바울이 오늘도 말씀에 나오지만 어, 거기 있는 사람 지도자들을 권하였다 그랬잖아요. 권면하였다, 권하였다, 가르쳤다라는 표현인데 또 한 가지는 바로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극심한 가뭄으로 기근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었죠. 또 성도들도 줄어들고 그 외 어려움을 당하니까 마게도냐 아가야를 다니면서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를 좀 재정적으로 돕자라고 하는 연보를 요청하기 위해서 이 마게도냐 아가야를 다니며 했던 겁니다. 그래서 자신은 이거 돈을 만지지 않고 그 각 교회의 일곱 명을 선정하여서 그들이 이 년 동안 또 교회를 다니면서 연보한 것들을 모아 이제 보내려고 하는 일곱 명의 대표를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선교를 위해 재정적으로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진 사람들의 책임 있는 일곱 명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마게도니아 지역, 마게도니아 지역의 대표 세 명, 그리고 소아시아의 대표 두 명, 그리고 뭐 갈라디아의 대표 두 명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어, 먼저 뭐 다 설명 안 드리겠지만은 이름을 좀 언급하면은 소바더, 이 소바더는 베레아 사람 출신이에요. 그래서 어, 마게도냐 교회를 대표하는 한 사람이었고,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함께 로마를 갔었던 동행인입니다. 그러니까 마게도냐 교회를 대표하는 데살로니가 출신이었고요. 또 세군도라고 하는 인물은 이 마게도냐를 대표하는 데살로니가 출신인데 오늘 이 사도행전은 딱 여기만 나옵니다. 세군도만 이 이름이 딱 여기만 나와요. 또 가이오는 저 더베 출신으로서 갈라디아 교회를 대표하고, 디모데는 루스드라 출신이니까 처음 일 차 전도여행했던 이 갈라디아 지역을 대표하고, 두기고는 아시아 교회를 대표하여서 이 바울과 함께 동행한 사람이 두기고인데, 두기고 역할은 바로 메신저 역할이에요. 바울이 서신을 쓰면 그 서신을 그 지역에, 에베소 지역이나 갈라디아 지역에 전달하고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이 할 수 있어요. 또 드로비모라고 하는 인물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자들입니다. 대표자들이 이제 말씀을 권하고 그 모인 성금을, 헌금을, 연보를 예루살렘에 보내기 위하여 그 보낸 사람 이름까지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도행전은 사람들이 나온 게 바로 동역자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올해 우리 주예수교회를 대표하는 또 선교를 대표하는 우리 열 명의 청년들이 이제 십일월 달에 후쿠오카로 일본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이 선교는 사실 청년들만 하는 건 아니죠. 그들이 그냥 대표해서 떠나는 것이지만 주 예수교회 남은 우리 성도들은 무엇을 해야겠죠? 바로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선교사가 되고 또 그들을 후원하는 선교사가 되면 우리가 가지 않더라도 모두가 한 몸 된 교회가 함께 감으로 말미암아 그 후쿠오카 땅에 복음이 전해지고 또 복음의 가능성이 일어날 것이라는 소망을 우리가 다 갖지 아니하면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을 통해 선교를 준비하면서 놀라고 놀라는 일들은 예상치 못한 일들이 계속 이 선교의 과정을 통해 일어나고 있어요. 최근에 저한테 와서 그 청년 팀장이 하는 말이, 목사님 놀라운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럼 뭐냐 그랬더니 우리가 가려고 했는 교회 외에 다른 교회와 연락을 했어요. 이 청년들이요, 이 교회만 하면 안 된다고 여러 교회를 하고 싶다고 기도하면서 그냥 연락을 한 거예요. 뭐 몰라요 누군지도. 연락을 했어요. 우리가 교회를 찾아뵙겠습니다. 한번 방문하고 싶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느 교회에서 연락을 안 하다가 청년들이 포기를 했는데 포기한 그날 바로 전화가, 이메일이 왔대요. 뭐냐면 오세요. 오셔서 담임 목사님 오시니 말씀 증거해 주시고 그리고 준비한 문화사역 보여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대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예상치 못한 일들을 하나님이 자신들이 아 끝났구나 포기하는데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막 도전을 받는 거예요. 막 감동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막 흥분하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청년들이 선교를 통해 하는 것은 거기 가서 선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심을, 하나님의 하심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일은 누가 하는 겁니까? 청년이 하는 게 아니죠. 사도행전에 나온 것처럼 성령이 하시는 거죠. 그 성령이 하심을 우리가 함께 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선교사, 기도할 때 성령이 우리의 기도를 들고 또 그 후쿠오카 땅에 청년과 함께 가고, 또 여러분이 후원해 주시면 그 후원하는 곳으로 후쿠오카 땅에 가서 정말 열심히 선교하면서 이 청년들이 어떻게 될까요? 선교 공동체의 대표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경험들이 계속 일어나야 돼요. 내년에는 선교 많이 가야 됩니다. 선교를 많이 가서 낯선 곳에서 그냥 울타리 안에 교회에 있는 청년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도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고 더 나아가 그의 지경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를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훈련이 바로 선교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에 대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협력하시는데요. 이 청년들을 어떻게 세워나가느냐, 한 예가 있죠. 여러분 잘 아시는 김교신이라고 하는 무교회주의 어, 그 있지 않습니까? 신앙인이. 이 김교신이라고 하는 분은 양정보통학교에서 이제 수학을 하고 또 양정보통학교에서 이 지리학을 가르쳤어요. 지리, 지리 선생님. 지리 선생님인데 거기 학생이 누구냐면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손기정 선수예요. 손기정 선수. 그러니까 함경남도 함흥에서 태어나가지고 그리고 유교적 가풍에서 성장하다가 이 일제치하 시대 동경사범대학에 들어간 거죠. 교사 되는 거죠. 선생. 사범대학에 들어가서 누구로부터 신앙을 영향을 받았느냐? 바로 그 일본의 우찌무라 간조에게 성경을 배워요. 성경을 배우고 나서 그 일제강점기에 자주의식이 생깁니다. 그 의식이 뭐냐면 참 신앙인은 예수를 믿으면 참 사람이 된다. 참 사람이 되면 우리는 하나님이 조선인으로 세웠기 때문에 참 조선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신앙을 통해 거룩한 민족의식이 고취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양정보통학교에서 이제 지리를 가르치는데 그의 특징이 뭐냐면 그때는 여기 창씨개명이니까 일본 이 이름으로 불러줘야 되잖아요. 근데 거부합니다.
김교신은 절대로 창씨한 계명을 얘기한 게 아니라 그들의 고유한 한글로 된 세 글자 그 이름을 불러줍니다. 그리고 뭐 하느냐? 지도를 가르치면서 우리나라는 절대 열강들의 식민지가 될 수 없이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선택하셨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 세계 지도를 뒤집어 놓습니다. 세계 지도를 뒤집어 놓으니까 이 한반도, 한반도가 오대양 육대주의 중심이다. 오대양 육대주로 나가는 항구다. 잘 들어라. 너희들 왜 하나님이 이렇게 세우느냐? 바로 선교하라고 세우는 거다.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거기에 감동을 받은 손기정이 이 김교신 가르친 가르침에 따라서 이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마라톤 하는데 일본 그 국가대표 선발대회 일본의 도, 동경에서 열렸는데 부탁을 한 거예요, 김교신한테. 제가 달릴 때 옆에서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뭐 얘기했어요? 계속 손기정이 달려갈 때마다 얘기했다는 거예요. 너는 조선 사람이다. 너는 조선 사람이다. 너는 조선 사람으로는 최선을 다하라. 모든 조선인들이 너를 보고 있다. 그렇게 힘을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를린 올림픽에 금메달을 따지 않습니까? 그런데 월계관을 쓰고 금메달을 따도 어떻게 했죠? 고개를 팍 숙였죠. 그랬더니 김교신 그 선생님 하는 말이, 조선인은 할 수 있다. 조선은 일본으로 해방할 수 있다. 네가 보여준 거다. 네가 그 가능성을 알려준 거다. 조선은 예수를 믿으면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다. 이거를 가르쳐줬다는 거예요. 그 청년에게 기독교 정신을 가르치니 가능성이 보이는 거죠. 우리는 일제치하에 살 수 없다. 그게 아니라 가능성을 보여주는 게 예수 정신으로 가르쳐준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다음 세대 청년들 아, 수가 적다. 아니면 줄어든다. 아유, 애들이 버릇이 없다. 버릇이 없다라는 말은 고대 문명의 그 문헌에 써 있습니다. 고대 문명에도 애들은 버릇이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 버릇이 없죠. 그래야 자라나는 거니까. 그래서 청년들이 교회에 있지 않도록 우리가 계속 밖으로 정말 선교가 없는 곳에, 복음이 없는 곳에 보내주는 교회가 청년을 세우는 거예요. 신앙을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 보세요. 이 바울이 열일곱 명의 대표자를 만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육 절에 보시면 드로아라는 곳에 이 항구인데 드로아라는 곳에 머물게 됐어요. 근데 어떤 사건이 벌어지죠? 이 말씀해 보시면은 이제 그 다음 날 떠나야 되니까 드로아에서 제자들을 모아서 이제 말씀을 가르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한 청년 이름이 나와요. 그 이름이 바로 유두고라는 청년이에요. 이 바울이요, 식사를 하고 성만찬을 한 후에 식사를 하고 계속 말씀을 밤새 가르칩니다. 밤새.
밤새입니다. 정말 모두가 말씀에 심취한 상태예요. 그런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삼 층에 있었죠. 그 삼 층에서 도무지 피곤해갖고 일하고 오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듣고는 싶은데 버티다가 어떻게 돼요? 깊이 잠이 들어서, 그런데 그러다가 삼 층에서 뚝 떨어지는 거예요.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떨어졌어요. 그러다 죽었다라고 표현이 있죠. 근데 여러분, 여기 죽었다라는 표현, 그가 떨어져 죽, 떨어져 죽은 이유, 잠자다 죽었다 그래요. 사람들은 잠자다 죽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아주 정확히 기록하고 있죠. 그곳에 촛불을 많이 켜놨다 그랬어요. 그럼 촛불을 많이 켰다라는 그 표현을 왜 했을까요? 삼 층에 있는 청년이 자리가 없어서 그래도 말씀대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올라갔는데 촛불을 많이 켜니까 이 공간이 한정된 공간에서 산소가 부족하여서 졸았다는 게 졸려서 졸은 게 아니라 산소가 부족했다는 말이에요. 산소가 부족해도 그 어려운 공간에서 바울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래 늦게나마 와서 말씀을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 말씀을 듣다가 결국 깊이 잠이 들어 이거는 산소가 부족해서 떨어져 죽었단 말입니다. 근데 구절 말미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일으켜 보니 죽었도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죽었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요, 떠들지 마라, 생명은 그에게 있다 하면서 뭘 했습니까? 그를 안았다 그랬죠. 그럼 이 안았다라는 표현이 바로 성경 그대로입니다. 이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릴 때도 안았죠. 엘리사가 어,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다고 달려서 뭐 했어요? 이 포개서 이렇게 했잖아요. 그 자녀를 포개갖고 이렇게 자기 몸으로 덮어버렸잖아요. 그리고 살렸죠. 그 표현이에요. 말씀대로 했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말씀대로 그렇게 하니 어떻게 돼요? 유두고가 극적으로 이 살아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떡을 먹이면서 날이 새기까지 말씀을 증거하고 바울이 떠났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끝에 뭐라고 돼 있죠? 이것을 본 사람들이 적지 않은 위로를 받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유두고가 왜 떨어져 죽었을까요? 우리 뭐 여기부터 생각해 보시면 돼요. 사도행전에서 늘 사도와 바울이 모여서 설명하고 가르치고 강론한 주제가 뭐예요? 사도행전의 주제는요, 예수의 부활이었어요. 예수의 부활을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강론했는데 결국 유두고가 떨어져 죽어서 잠시 부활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구나를 성령님이 증명해내시기 위하여 그렇게 하신 거예요. 교회 안에 여러분, 부활이 내가 여기서 오늘 죽으면 관짝에 들어가서 다시 일어나는 부활, 주님 재림하시면 부활, 그거는 이미 약속된 진리인데 이걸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오늘 내 하루하루가 부활된 삶을 살아야 돼요. 내가 예수의 십자가로 내 죄와 죽음은 못 박아, 못 박고 회개하고 그 회개함 속에서 고난과 역경이 찾아와도 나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감당하면서 감사가 부활이에요. 감사가. 내가 이 하는 일 자체의 감사함의 부활이고, 아니 이게 불가능한 것 같은데 주님께서는 하실 줄 믿습니다. 아까 김규 신 선생님이 저 손기정에게 조선인은 할 수 있다. 조선인은 반드시 저 강대국에 무릎 꿇지 않는다. 이 믿음이 결국 어떻게 돼요? 손기정이 금메달을 따잖아요. 일본인 대표가 아니라 조선인 대표로. 우리도 주 예수교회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 주 예수교회의 대표자입니다. 여러분 대표자예요. 무슨 대표자? 기도하는 대표자. 기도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내려놓고 여러분의 모든 인격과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어떤 목적을 내려놓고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내가 유두고입니다. 내가 저 올라가서 정말 내가 할 수 없어서 떨어져도 주님께서는 나를 살리시는 나의 구주십니다. 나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기도하면 주여 주 뜻대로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여러분들이 주 예수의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는 권속들의 적지 않은 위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안 하는 이유는 기도하면 쓸데없다 그러는 거예요. 기도하, 기도하는 것보다 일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는 저 세속주의에 빠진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는 게 낫다. 내가 돈 버는 게 낫다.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게 낫다. 신앙 없는 겁니다. 기도하고 해야죠. 돈을 적게 벌더라도 기도하고 하는 게 옳습니다. 말씀 보며 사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돈벌이 하려고 예수 믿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생명 살리신 예수를 위해서 사는 거잖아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 예수잖아요. 그러니 아무리 바빠도 기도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간구하고. 저 어제 우리 직원들하고 어딜 갔냐면요, 애기봉에 갔어요. 김포 애기봉에. 추우면 못 갈까 봐. 애기봉 가서 저 사실 처음 가봤어요. 놀랐어요. 지척이 북한입니다. 눈에 딱 보이더라고요, 북한이. 근데 못 가는 거예요. 와, 내가 여기 안 와봤지? 그러면서 마지막 우리가 커피 한 잔 마시고 그 북한을 바로 와, 가깝다 가깝다 하고 마지막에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가까운데 눈으로 봤습니다. 복음 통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부활 경험해야 됩니다. 살아있는 동안 경험하셔야 됩니다. 어려운 일 있습니까? 힘든 일 있습니까? 예수께 맡기십시오. 예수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동행하시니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히 그것이 복음으로 증명되고 필요한 자에게 삶의 부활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세상 뉴스들, 세상 이야기들, 세상 어떤 공식들 가지고 안 돼, 못해, 할 수 없어, 어? 그냥 이렇게 사는 거야. 그런 낙심은 사탄 마귀나 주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 믿음 갖고 여러 뭐 나이, 뭐 환경 떠나서 예수만 있으면 주님께서 여러분 살 길 열어주시고 할 것을 보여주시고 이루실 것을 이루심을 믿는 오늘 이 시간 복음이 승리하는 부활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